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할 때 욕망을 떠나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몸에 배어 널리 충만하고 윤택하게 되어 이 몸 가운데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마치 목욕하는 사람이 그릇에 가득한 비누 가루를 물로 잘 섞어 덩어리를 만들어 물이 스며들어 윤택하게 되듯이 두루 충만하여 미치지 않은 곳이 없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욕망을 떠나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몸에 배어 널리 충만하고 윤택하게 되어 이 몸 가운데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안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고 밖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여 몸에 대하여 마음을 집중하면 알 수 있고 볼 수 있어서 밝아지고 통달할 수 있다. 이것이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는 것이다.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할 때 선정에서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몸에 배어 널리 충만하고 윤택하게 되어 이 몸 가운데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마치 산의 샘에서 청정한 물이 가득 차서 계속 흘러 넘치므로 사방에서 물이 흘러와도 들어올 수 없으며 샘의 바닥에서 물이 용출하여 밖으로 흘러 넘쳐 산을 적시어 윤택하게 함이 널리 충만하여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선정에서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몸에 배어 널리 충만하고 윤택하게 되어 이 몸 가운데 생겨난 기쁨과 즐거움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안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고 밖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여 몸에 대하여 마음을 집중하면 알 수 있고 볼 수 있어서 밝아지고 통달할 수 있다. 이것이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는 것이다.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할 때 어느덧 기쁨은 사라지고 즐거움이 몸에 배어 널리 충만하고 윤택하게 되어 이 몸 가운데 기쁨은 사라지고 즐거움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마치 청련화 홍련화 적연화 백연화가 물에서 생겨나서 물에서 자라고 물속에 있으면서 뿌리와 줄기와 꽃과 잎이 모두 물에 젖어 널리 윤택하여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기쁨은 사라지고 즐거움이 몸에 배어 널리 충만하고 윤택하게 되어 이 몸 가운데 기쁨은 사라지고 즐거움이 두루하지 않는 곳이 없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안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고 밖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여 몸에 대하여 마음을 집중하면 알 수 있고 볼 수 있어서 밝아지고 통달할 수 있다. 이것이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는 것이다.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할 때 몸 가운데 청정한 해탈의 마음이 두루 충만하게 성취되어 몸 가운데 청정한 마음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마치 어떤 사람이 천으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몸을 감싸 덮지 않는 곳이 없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수행자는 몸 가운데 청정한 마음이 두루하지 않는 곳이 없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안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고 밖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여 몸에 대하여 마음을 집중하면 알 수 있고 볼 수 있어서 밝아지고 통달할 수 있다. 이것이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는 것이다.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할 때 광명상에 마음 집중하여 잘 느끼고 유지하고 기억하여 앞과 같이 뒤 또한 그러하고 뒤와 같이 앞 또한 그러하며 낮과 같이 밤 또한 그러하고 밤과 같이 낮 또한 그러하며 아래와 같이 위 또한 그러하고 위와 같이 아래 또한 그러하여 전도되지 않고 마음에 얽매임이 없이 밝은 마음을 닦아서 마음이 결코 어둠에 덮이지 않는다. 이와 같이 수행자는 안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고 밖으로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여 몸에 대하여 마음을 집중하면 알 수 있고 볼 수 있어서 밝아지고 통달할 수 있다. 이것이 수행자가 몸에 따라서 몸을 관찰하는 것이다.